안 돼. 안녕하세요. 로이 임 다!
로지 미
오늘 해볼 게임은요. 이걸 PC라고 해야 되나? 무슨 자동차 달리축 게임인데요. 제가 여행 가가지고 어디를 여행 갔는데요. 거기에 이런 뭐라고 해야 되냐? 이런 자동차 게임 닌텐도랑 같이 나온 그런 게임기 그게 있거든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저희 친구, 저의 옛날 친구들 제 이름이랑 똑같은 형이 있거든요. 그 친구 사이처럼 같이 지내고 있는데요. 아니, 맨날 아니고요. 제가 첫째고요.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같이 친구들이랑, 그냥 합시다. 먼저 자동차 게임을 하려면은, 자동차 뭐가 있지? 누구야, 넌? 이거 나가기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 들어가가지고, 아, 뭐냐! 아, 답답해. 게임 시작합시다, 이제. 어떻게 해요? 아! 아! 이거는? 아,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그냥 아까 돼 있던 대로 100 하고요. 이거는 뭐지? 아, 노랫소리구나. 80. 아, 이것도? 이거는 80, 아, 60이었죠? 자, 그러면은 스타트 언제 하나요? 저기요, 스타트. 스타트 합시다, 이제 제발. <coughs> 스타트 하자고요. 시작! 이게 시작인가? 스타트. 여기 있네. One. 그래. 이거 누르면, 잠깐 연습! 연습 먼저 할래요! 연습. 아, 이게 점프고? 달리는 거! 아, 달리는 거! 오! 잠깐만, 옆으로 가는 거, 옆으로 가는 거! 오! 아, 아픈데? 오, 슈퍼 울트라 하늘 날아볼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고장났어요. 고장났다. 그러면 먼저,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달리기네. Super ultra booster power. 이 슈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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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찌그러졌는데 뭐죠? 또 해볼게. <laughs> 또 해볼게요. 느든, 아! 공 받아야지! 또 찌그러졌는데. <laughs> 뭐야, 이게.
어디가 내 팀이야? 아, 빨간색이 내 팀이구나. 잠깐만. 잠깐만요. 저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저기 빨간색인데. Super Ultra Power Booster 없나요 여기에? 어디 갔어? 공 저기 있다. 공 저기 있다. 예, 예. <laughs> 근데 안 돼, 이 녀석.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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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뒤로 갑시다. 에이, 그냥 놀고 있어야지 나는. 이 녀석 감히 내 골 아니. 안 돼요. 엉덩이, 자동차 엉덩이 쪽 찌그러졌어. 아, 깨꼬닥. 찌그러졌는데 너무 많이 찌그러졌는데. 파워 울트라 파워. 제발 골이 안 됐는데. Super Ultra Power Booster. 아, 부셔진다. 깨꼬닥. <coughs> 오, 스타트 종료. 나 지금 뭐야 이게? 약간 아까 광고도 나오긴 했었는데, 먼저 자동차 홈 다시 하기 없나요? 아. 자동차 바꾸겠습니다. 제발 바꿔주세요. 근데 아까 분명히 찌그러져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이거? 고장났어. 고장내가지고 저거 꽂은 건가? 아니야. 자동차가 고장났다고 저거 꽂진 않아. 제가, 아니, 로지. 아, 그 재혁이라는 사람이랑 얘랑 로지랑 헷갈린다 진짜. 야, 로지.
어?
로지.
왜?
여기 왜 꺼진 거라고 생각해 이거?
다시 당찬 모습을 하면 이렇게 되고,
응.
경찰 때문에 그래도 이게 이렇게 돼.
알겠어. 이게 기름인가? 기름 넣어. 기름 넣어버려. 아, 또 지금 이게 200개나 있으니까 이거는 <coughs> 엄청 많은데? 150. 이거는, 아, 이거 뭐냐고요. 아, 아무것도 안 사요. 색깔. 올, 오, 와우.
이게 뭐야? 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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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뭐지? 아, 근데 뭔가 좀 무섭다. 이거는 뭐지? 오, 번개처럼. 번개, 번개 다음에는 맨 끝으로 가면은 이게 뭐지? 아, 이런 게 있네요. 그럼 제가 한번 저의 자동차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자, 이제 여기서 보세요. 뜨든 딴 따단 빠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뭐야? 아, 위험 표시하는 거? 일단 가겠습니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아니고요. 어떤 거였지? 이거였나? 아, 이거 맞네. 3대 3. 아, 20! 이게 뭐지? 3대 3 말고요. 2대 2 말고요. 1대 1 말고. 3대 4대 4 없나요? 아니, 그거 했을 땐 있었는데? 4대 4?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광고 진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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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슈퍼 울트라 앞으로 가버리기 기술. 와, 오, 끽막. 두든, 오, 안 돼! 끝났어. 끝났대고. 시간이 다 되기 전에 빨리 super ultra power! 어디가 이 녀석. 뭐야 이거? 잠깐만, 부셔진 데 없나? 뭐냐고요 이거? 어이없음 진짜. 아, 이쪽인가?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조정치가 안 돼요. 설마?
다른 차를,
아니야. 아니네, 아니네. 안 돼! 안 돼!
형아, 다른 차를 다 부숴버려.
어떻게 부셔? 못 부셔. 예, 이긴다, 이긴다!
이렇게 점프해서 뻥 하면 돼요.
슈퍼 울트라 팡! 방기 파워! 예, 1대1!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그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 부숴버려.
제발! Super ultra power! 아우.
다 부숴버려.
안 돼!
눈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으로 가면 되겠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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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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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나이스! 설마? 아닐 거야. 아, 진짜 뭐냐고. 뜨, 와, 여기 아니지? 어허! 안 돼, 이 녀석. 여기 빨간색 말고요. 아, 빨간색 말고. Oh yeah. 설마? 아닐 거야.
어디야, 어디야? 아, 저기네, 저기네. 우와! 와, super ultra power 골맨! 예! 어, 뭐야 이거? 안 찌르어졌네? 다행이네. Super ultra spy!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뭐야? 시작하자마자 골? 아닐 거야. 아니네. 딴딴따다. 슈퍼 울트라 앞으로 직진! 어? 졌어! 졌다고! 졌어요. 졌어요. 오케이. 안 돼! 이런. 안 돼! 슈퍼 울트라 골 해버리! 어? 뭐지? 제발. 아니네. Oh my God. 바로 골! 빡빡빡! 방금 부시시 소리가 났는데. 아!
아까 다 부숴버렸어.
야, 아프잖아, 이 녀석아. 이 녀석들.
이놈 나도 부숴버리겠다. 형아, 형아, 쟤네들은 부숴.
오, 왕!
형아.
어어. 따다다! 안 돼! 졌어. 이런. 차가 고장났어요.
하?
아니, 블루팀이, 블루팀. 예, 슈퍼, 예! 광광광. 근데 이거 어디까지 해야 돼요? 아, 10점 얻을 때까지야? 진짜로? 아! 야, 망했는데요, 이거? 어떡하지? 뭐해?
사고 났다.
와, 야, 뭐해? 오, 됐네, 이제. 아, 차가 좀 찌그러졌지만.
근데 아까
어디 갔어, 공? 저기 있네? 오, 안 돼!
그냥 여기 막 하면 안 되는데.
오, 다행. 한 번에 한 번에 로이가 골인! 예! 로이가 골인했습니다. 와, 또 골인입니다! 안 돼! 여러분, 저 하나 빠졌어요, 그거. 안 돼. 로이가 또 골인을 했습니다. 아, 뭐하냐고, 저 파란 색깔. 우리 팀 아니지? 아, 이런. 경기 끝났습니다.
우와, 나 잘하는 팀이다.
형아, 여기 이리 왜 올라갔어?
벌써 시작했어?
아니, 그냥 또 가만히 있으면 빡! 여기 있는 거 또 하고 싶어. 또 보고 싶어. 아!
아, 진짜 저 아저씨도 뭐하냐고.
안 돼! 저거 무리야 돼. 비싼 차를 부시다니. 용서하지.
No, 저기 우리 꼴이야.
파란색 테마, 난 끄는 테마로 가면 어떨까요?
졌습니다. 아쉽게도.
아니, 왜?
여유롭게도.
형아, 아까 파란색 가서 그래?
진짜. 뭐야. 어허, 뭐야, 이거. 와우. 오, 와, 오, 야, 뭐야. 아, 이 차 엄청 좋아 보이는데. 못 사, 못 사요. 이건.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잉, 없어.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없네. 그럼 다음 단계 넘어가 볼까요? 이거 노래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틀었습니다. 스타트. 나오네? 네. 드디어 시작. 네, 알겠습니다. 어이구. 다시. 이게 뭐죠? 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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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얘들아, 나는 공격 안 해? 설마 나 공격하러 온다! 빠시, 빠시. 아, 아, 아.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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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아, 진짜 뭐하냐고, 진짜.
아예 공격해버려.
아, 진짜. 아, 앞으로 가! 너무 느린데? 파워. 파워. 아, 이거 뭔가 그거 같은데? 내가 이겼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부서졌다. 아까 바퀴가.
예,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다.
아니, 형아가 팍! 팍! 계속 그래.
이건가? 아, 이거네. 이제 이거 차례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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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다음 거. 코인 3. 어? 이게 뭐지? 스타트. 어쨌든 옆으로 옆으로. 아, 못 가네. 어, 뭐야? 조금 난데 돈이 없는데? 아, 얘밖에 못하네. 아니, 이 세상에 하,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이거. 어, 세상에! 아, 15만원. 세상에 15만원이 어딨어? 아, 이거, 아, 있구나. 그냥 이걸로 그냥, 이거 할게요. 이번엔, <laughs> 안 돼. 4명은 좀 어려운데? 4명은 좀 어려운데. 아, 경주네, 경주! 아, 어이. 진짜? 진짜 뭐예요, 이거?
경주!
아, 경주 진짜. 갑자기 경주야?
여기서는 아까 중국이 잘못했 이긴 거야.
아, 진짜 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상하네? 뒤로 가는 거야? 친구야, 뒤로 가는 거니? 아, 그쪽이 아니구나. 아, 어떡해! 딴.
친구야, 고마워.
야, 친구들아, 뭐해? 나도 좀 가자, 친구들아.
친구 아니야, 악당이야.
저기요? 아, 악당들아. 나 배터리가, 이런. 안 돼. 뿌. 얘도 졌어? 아니네. 왜 나만 졌어? 5등이야. 그 다음 거 또 이거 해볼게요. 그 다음 거. 왜 안 돼?
응, 그다.
아.
심어려, 심어려.
<laughs> 이게 뭐지? 방어력, 따닥, 따닥, 따닥. 하고 싶다!
하하하하. 아, 이것도 싸움이야 또. 아. 친구야, 넌 나랑 싸우자. 친구야, 넌. 아, 진짜 뭐야.
이거야? 경주?
문. 아, super ultra power 달려, 달려. 야, 뭐해?
고장났다, 저거.
뭐하냐고. 너 고장 죽었니? 너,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다음부터 동생한테 안 까불게요. 뭐하냐고요. 이건 다른 방법. 아, 이게 뭐야? 응, 파워. 이제 두 명. 한 싸움이 벌어지는데. <laughs> 진짜 답답해서. 어이가 없네.
형, 알 부숴?
야, 이리 와. 야, 거기 가만히 있어야지.
내가, 아!
진짜 뭐냐고요. 아, 내가 이겼네. 이겼다! 이겼다!
저게 뭐야?
이겼다.
쓸모없는 차들. 그치?
야, 쓸모가 왜 없어?
아, 저 차들, 악당 차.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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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 아, 자동차
세 명이다. 안 돼, 4명 왔네.
파워. 아, 진짜. 필요 없고요. 장애물 피하고요. 뜨드. 안 돼!
아, 진짜. 아하, 거기 가면 되구나. 저렇게, 저,
하하하. 안 돼! 친구들아. 아, 진짜 답답하네. 얘들아.
형아, 빼가! 아!
왜 안 가지지? 뒤로 가는데? 뭐지? 앞으로 가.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댓글.
야, 그래도 안 돼, 이건. 오오. 오오.
아, 아.
오오오. 아, 진짜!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자, 나왔습니다. 스타트.
오잉. 스타트.
다음 레벨! 아까 당황하셨죠? 다시 시작해볼게요. 그냥 바로. 이것도 뭔가 좀 똑같은 것 같아.
아까 스쿨버스가 져서 이것도 조금 똑같네요.
어, 맞아. 뭔가 좀 똑같아. 똑같아.
이 차는 스쿨버스랑
아, 알겠다고. 나 그냥 이거 누르면 돼, 친구. 아, 이것도 부시는 거야! 아, 진짜. 달리기야?
바퀴가 부숴.
딱, 딱.
아예 다 부숴버리면 안 돼?
완전히 포위됐다.
아하! 얘네들이 다, 어?
어, 두 명 죽었다. 어, 호라. 이야, 빡!
아! 아, 얘를 공격하면 안 돼.
어딨어? 아, 그리고 제가 왜, 아니, 테디랑, 냥이가 왜 그거 토이스토리 그걸 못했냐면요. 그 장난감 그 하나 잊어버렸어요. 스티브를 하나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토이스토리 빼고 이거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어딨어요? 어, 저기 있네.
다 한 방에 다 부숴버려. 한 방에 부숴버려.
부시겠습니다. 어, 얘도 부셔졌어.
제로 부숴졌고.
왜 나도 부셔졌는데?
저 차 너무 다 부서지는구나. 무섭다.
그래.
부서지는 건, 안 부서지는 건 괜찮은데, 다 부서지는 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런가?
응. 저거 해야 되면 돈 내야 돼.
뭔 소리야?
맞아.
아, 어떤 거 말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그냥 하자. 그게 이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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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시작하겠습니다. 경주였어! 경주! 으, 진짜. 어, 이거 똑같은데, 그 스쿨버스랑? 얘들아, 같이 가. 아, 딱!
아. 야, 부셔버릴까, 쟤?
응.
아, 진짜 뭐냐고.
어떡해, 오, 떨어진다. 아, 떨어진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일부러 부숴버렸군.
예방이다!
아, 꼴찌다.
4등이에요.
아, 꼴찌다.
이.
하지마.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스티브 꼭 찾아가지고 테드랑 양이가 지금 잘 찾고 있으니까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냐.